네, 안녕하세요. RIBIR입니다. 메리플 싱글서버 시즌 일, 일단 지금 쿨 타임 다 돌아가지고 기다리는 동안 다시 한번 도전해봅시다. 어? 아레나방 선택 아직 내가 안 했나? 아무거나 선택하고 노멀. 이거 언제까지 돌 수 있는 거야 이거? 거의 무한정 도는 건 아니겠지? 그러면 안 되는데. 어느 순간 저 버튼이 없어져야 되는데 지금 내가 지금 몇 번째 돌고 있는 거지? 아, 여기. 그러면 잠깐만. 입장 제한을 둘 때 기본은 두 번으로 하고 그 다음부터는 메이플 포인트를 소모하도록 해야 되는데, 그럼 메이플 포인트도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, 메이플 포인트는 뭘로 만들지? 메소마켓을 만들어야 되나? 야, 그럼 진짜 이제 진짜 거의 찐 메이플처럼 <laughs> 가까이 다가가겠는데 진짜 엄청나게 지금 솔직히 직업만 빼면은 진짜 엄청나게 가까이 왔는데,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직업의 차이란 말이죠. 이게 지금 직업 같은 게 없으니까 이제 겨우 지금 전사랑 도적 두 개 나왔어. 지금 보니까 일단은 끝도 없이 들어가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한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분위기 보니까 더 이상 테스트하지 말고 그만 들어가자. 응, 끝도 없이 들어가자 그냥. 잠시만, 지금 일단은 이거 다 됐고 레벨 이백팔십이고, 그러면 이제 하루 넘길까? 또 보스 잡아야지 또. 아이고 진짜. 그러면은 카드캐 어딨어? 일단 인증하고 마, 마나 인증해주고 다음날로 일, 인증해서 다시 초기화하고 일 퀘스트 받고 타락한 세계수랑 기계무덤이랑, 아 이것들도, 아 이거 아니다.
음, 이거 꾸준히 해주면서 이제 저거 모아야 돼요. 그래야 앱슬랩스 할 때 어려움을 겪지 않지. 어디 보자. 그 다음에 일단 보스부터 잡자. 자꾸 노멀 하드 모드 자쿠이네. 어? 매획이 백이십팔 퍼센트로 줄, 아, 내가 지금 주, 주stat이 엄청 낮구나 지금. 잠깐만 잠깐만. 그러면은 지금 보스 잡으면 안 돼. 지금 엄청난 손실이야. 지금 일단은 내 장, 어, 그리고 잠깐만. 다크 프리미엄 심볼이라는 게 또 나왔네. 일단 보류하고 스탯을 일단 조절을 해줘야 돼. 자, 수상한 큐브 좀. 어? 아, 뭐야. 메소가 얼마 없었구나 내가. 어? 아, 이거구나. 일단 힘 위주로 일단은 세팅을 해줘야 돼 지금. 일단은 저거 일단은 스탯을 일단 이백십일만큼 일단 저기로 해주고. 이미 근데 다 최종 데미지 세팅이지 저게 힘 세팅이 아닌데. 일단 얘나 바꿔줘야겠다. 어, 힘 오십. 어, 일단 딱 바로 첫 트에 바뀌었어. 야, 아까는 그렇게, 예, 인, 저, 전에는 int가 그렇게 안 나더니만 이제는 힘이 들, 더럽게 안 나오네. 힘 삼십. 아니, 힘 삼십이 최대인가 보다. 그래서 안 나온다. 얼굴 장식은 원래 이거였는데, 아, 이거 말고. 응? 이거 어디 갔어? 잠재 능력. 힘 삼십이거나 아니면 최대, 최종 데미지거나. 아, 나 지금 메소를 다 뺀 상태구나. 그 다음에 잠깐만, 펜던트도 있어. 펜던트도 바꿔주고. 아직 미스틱 이어링은 아직 레벨이 안 되고.
힘 삼십. 초반엔 힘 삼십이 최대로 나올 수 있는 최대치인 것 같더라. 삼십이, 삼십 그 이상 안 올라가더라 값이. 이십팔. 아따, 안 나, 아, 나왔다 드디어. 최종 데미지 옵션 포기하고 저걸로 가자. 얘도 있고 얘도 있고. 아니다, 얘들도 지금 잠깐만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지. 지금 딴 거 할 게 아니라. 잠깐만, 지금 인벤토리가 너무 복잡한데. 다음 단계로 가려면 아다만티움이랑 레몬밤인데 내가 지금 아다만티움이 있나? 아다만티움 열 개 정도 있네. 열 개 가지고는 많이 부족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해봅시다. 어, 아니야 아니야, 반대로 하면 안 되지. 아다만티움 이제 한 열한 개 됐다. 레몬밤 오일. 이쪽도 개수가 좀 많이 부족하긴 한데 반반이랑 벨룸이랑 피에르랑 블러디 퀸이랑 레볼루션 모자, 레볼루션 망토, 레볼루션 부츠. 아, 결국 아다만티움이 두 개가 부족해. 일단 나머지 부족한 거는 나중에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고, 지금은 세트 효과가 크게 중요한 시기는 아니라서 잠깐만, 이것도 일단 해줘야 된다. 장비로 세팅을 해주고, 잠재, 잠재, 힘 이십삼. 오, 등급 올라갔다. 오, 드디어 퍼센트 장비가 나오네. 힘 퍼센트 나오면 좀 좋겠는데. 일단 최종 데미지 일 떴으니까 일단 넘어가고. 야, 힘만 더럽게 안 나온다 진짜. 나 힘 장비라는 걸 어떻게 알고 힘만 안 나오냐 진짜. 너무한다 진짜.
한 스타포스 오 성까지만 발라주자. 사 성도. 와, 진짜 강화 비용 너무 비싸다. 스타포스 조금씩만 발라줘 그냥. 와, 벌써 매수 부족해. 아, 진짜 씨. 잠깐만. 장미꽃 들고 풀 강화. 전투력이 지금 팔십만까지 올라갔네요. 좋아요. 자, 힘스탯이 지금 삼백육십육까지 올라왔는데, 하, 근데 또 인트가 왜 이렇게 높냐 저거. 그러면 다시 한번 보스 잡으러 가보자. 아직도 매획이 이백이 안 됐네. 씨. 오, 눈장식 새로 하나 나왔다. 아, 쿨타임 진행 중이야. 아, 됐다. 야, 이제 그냥 one kill 내버리네. 딜이 겁나 세져서. 혼목 또 나왔네. 잠시만, 여기 메인 지역이 바닥이 똑같아가지고 자꾸 내가 헷갈리는 것 같아. 메인 지역 바닥을 좀 딴 걸로 바꿔야겠어. 어짜. 보스 전투 쿨 타임. 아따, 튼튼하다. 오, 얼굴 장식 사백 제.
하, 매획 백구십칠 퍼센트도 진짜 좋긴 한데, 아, 조금 더 올리고 싶다. 아, 저거는 아직 멀었고. 아직 멀진 않은데 나도 유니온 레벨 이제 곧 삼백인데? 삼백부터가 이제 심볼 뚫리는 걸로 기억하는데. 뭐야 이 십몇 소짜리는. 난이도 처음에 실수로 잘못 선택해도 못 바꿉니다. 어, 잘못 선택해서 나가야지 하면은 이미 끝났어요. 선택하는 순간 이미 끝나는 겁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어? 이거 삼백짜리도 살 수 있겠다. 아직은 레벨이 안 되는데. 아따 튼튼하다 얘. 오, 쭈쭈 봐라. 오, 눈장식 삼, 사백째. 이걸 얻는 건 처음인데? 이번에 추가하고 나서 처음 얻어본다 진짜. 유는 레벨 이백구십구. 크, 드디어 여기까지 왔구만. 언제까지 쿨이야? 쿨 겁나 기네. 아, 아직 내가 선택, 아, 씨, 선택 쿨타임을 먼저 물어보는구나. 레벨 백 넘었다 드디어. 그러니까 유니온 레벨 삼백 인증하고 여로 드디어 여로 일일 퀘스트 받았다 드디어. 음, 아, 여로 일일 퀘스트 어디 갔나 했네. 아무리 가방은 따, 따고 뒤집어도 안, 안 보여서. 원래는 이거를 모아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튜토리얼, 아니 튜토리얼 테스트 서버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. 어디냐? 레벨업. 오케이. 소묘의 여로 일 레벨 올렸어요. 일단 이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